네, 안녕하십니까. 네, PBA 파워 수업. 네, 7월 20일부터 아주 파워풀한 수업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바둑을 공부하는 목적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부터 우리 아카데미에서 할 것은요. 네, 마인드 트레이닝, 즉 멘탈 훈련입니다. 네, 멘탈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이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이제 바둑을 아주 잘 두게 될 거잖아요. 그 타이젠 9단을 넘어서 이제 프로기사까지 되려면은 꼭 필요한 것이 이 멘탈 수업입니다. 네, 우리 학생들의 경우에 실력은 뛰어난데요. 실력은 뛰어난데 마음이 약해요. 마음이. 그런데 이제 멘탈도 크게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이제 타고난 멘탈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나는 아무리 둬도 안 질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것을 타고난 멘탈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우리 학생들 중에 타고난 멘탈의 소유자는 아직은 찾기가 어려워요. 네, 다들 마음이 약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바둑의 실력이 매우 강한데 이 정신적으로 질까봐 좀 불안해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멘탈을 키워가지고 사부님이 프로 마인드, 즉 이제 전문적으로 바둑을 두는 사람의 마인드를 갖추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예요. 사범님도 사실 타고나길 좀 마음이 약한 편이라 가지고 이 멘탈을 어떻게 키울까, 이 두려운 마음을 어떻게 극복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자 여러분, 백이 여기를 뒀어요. 백이 여기를 두면은 이 흑을 공격하겠다는 의지죠. 어때요? 이수가 무서워요? 아니면 이수를 어떻게 혼내주고 싶어요? 네, 어떤 마인드예요? 아, 나는 너무 무서워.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는 빨리 이렇게 살 거야. 이렇게 두는 분이 있고요. 뭐 이게 엄청 나쁘다 이런 의미는 아니지만은, 네, 이렇게 두는 분이 있고요. 나한테 왜 이렇게 가까이 다가왔지? 이거 한번 해볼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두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은 실력이 강한데 지금 멘탈이 흔들려요. 아이고, 지면 어떡하지? 혹은 아이고, 내가 다 죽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길 바둑을 못 이기면서 슬럼프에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 PBA 바둑 아카데미에서는 이제 특별 파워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멘탈을 훈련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자, 기억하세요. 멘탈만 강해져도 내가 한 점이 는다. 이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멘탈만 강해져도 내가 한 점이 는다.
멘탈만 강해져도 나는 한 점이 는다.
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잘 따라하셨고요. 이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멘탈만 강해져도 내 바둑이 한 점이 는다.
멘탈만 강해져도 내 바둑이 한 점이 는다.
<laughs> 네, 아주 잘했습니다. 아주 훌륭한 학생이에요. 네, 박수. 네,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멘탈을 키우기 위한 여름이 될 거예요. 이 사범님들은 여러분의 이 멘탈 훈련을 위해서 휴가를 반납을 하고 여기 아카데미에서 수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비록 제주도에서 자꾸 오라고 연락이 오기는 하지만 저희들은 이 여름에 멘탈을 키워서 최소 타이젬 5단 이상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연구생 선발전을 앞두고 있는 우리 학생도 있는데요. 연구생 선발전에서 꼭 필요한 것이 뭘까요, 여러분? 자, 첫 번째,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첫 번째, 뛰어난 실력. 뛰어난 실력 꼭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 강철 멘탈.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1번, 2번 뭐가 더 중요할까요? 1번도 중요하고 2번도 중요해요. 그러나 더 필요한 건 무엇일까?
강철 멘탈.
2번, 강철 멘탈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실력이 강해도 강철 멘탈을 소유하지 않은 자 흔들립니다. 여러분. 자, 지금 여기 PBA가 있는 곳은 어디죠? 네, 청량리입니다. 자, 한국기원이 있는 곳은 어디죠? 재단법에 한국기원이 있는 곳은?
왕십리.
왕십리예요. 네. 자, 청량리는 네, 일종의 트레이닝 센터, 즉 이제 바둑으로 치면 천국 같은 곳이에요. 그러나 왕십리는 어떨까요? 왕십리. 두둥. 왕십리만 가도 바둑을 잘 두는 사람은 이렇게 머리가 쭈뼛서요. 머리가 곤두서요. 네. 왜냐하면은 왕십리는 정말 장난이 아닌 곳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청량리에서 훈련하는 이유는 이 왕십리에서 이겨서 올라가기 위해서입니다. 네, 결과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멘탈 중요합니다. 너무 무서워요. 여기를 뒀어요. 자, 이 수 좋은 수일까 안 좋은 수일까요? 네, 안 좋은 수죠. 네, 왜냐면은 너무 쫄았어요. 쫄면이 됐어요. 네, 이렇게 두면은 아무리 잘 두는 사람도 못 이겨요. 진짜로. 강력하게. 자, 바둑의 본질은 싸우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바둑의 본질은 뭐죠?
싸우는 거.
네, 바둑의 본질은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우리 학생들, 네, 제가 이제 1년간 교육을 해보니까 우리 학생들 특징이 싸움 앞에서 이래요. 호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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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달. <laughs> 너무 무서워. 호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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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달. 네, 진짜. 그러나 이 싸움을 피하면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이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는 훈련을 이제부터 이 7월에 파워 수업을 통해서 이제 사범님이 지도를 할 예정이에요. 참고로 사범님은 멘탈 훈련을 누구한테서 배웠을까요? <laughs>
스스로.
네, 독학을 했습니다. 네, 아무도 안 가르쳐줬기 때문에 저는 독학을 했는데요. 이 멘탈을 아무도 지도를 하지 않다 보니까 바둑을 다들 잘 두실 수 있는데 어느 정도까지만 늘지 그 다음에 안 늘더라고요. 그래서 사범님은 네, 우리 PBA 바둑 아카데미에서 박창명 사범님과 저는 여러분의 멘탈 훈련에 집중을 해서 올해 내로 타이젬 5단, 6단, 7단 갑니다. 반드시 간다고 저희는 믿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스스로 믿어야 돼요. 하, 나는 타이젬 7단을 가게 되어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아니 난 아무리 해도 나는 3단에서 5단을 왔다 갔다 하게 될 거예요 라고 하면 7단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가요.
네, 그 다음에 입단대회를 앞둔 우리 친구들이 있는데요. 내가 프로가 될 거라고 믿는 이 사람과 내가 프로가 안 될 거라고 믿는 사람. 자, 1번 나는 프로가 반드시 된다 라고 믿는 사람. 2번 나는 프로가 절대로 안 될 거야 라고 믿는 사람. 1번, 2번 중에 누가 프로가 될까요?
믿는 사람.
1번 믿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 아카데미의 학생분들은 아직도 자신감이 많이 결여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 멘탈을 사범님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멘탈을 키울 거예요. 자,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오늘의 수업에서 이것만 기억을 해주세요.
네, 바로 아카데미입니다.
선수를 잡아서, 네, 선수를 잡아서 상대한테 다가서세요.
네, 여보세요?
이거를 기억하고 바둑을 두면은 바둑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네, 알았죠? 중요한 것은 선수입니까? 후수입니까? 선수죠. 네, 선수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선수를 잡아서 손을 빼고 다른 곳을 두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후수보다 선수가 좋죠. 선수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항상 그것을 머릿속에 잊지 않고 그렇게 멘탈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지금까지의 강의 중에 혹시 궁금한 거? 네. <laughs> 네, 그럼 여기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